아프면 아프다고 좀 말을 해주지. 우리 가족 복덩이 예쁜 사랑아, 지금쯤이면 우리 아빠랑 만나서 잘 지내고 있겠지? 그렇다고 너무 아빠랑 붙어있지 말고 여기서 못다한 산책도 해보고 친구들도 만나고 그래. 우리 가족이 너무 힘들 때 우리 사랑이가 우리의 가족에게 와줘서 너무 행복하고 우리 애기가 많은 위로가 되어줬어. 너무 고마웠어, 사랑아. 우리는 너에게 해준 게 없고 받기만 했어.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. 왜 더 잘해주지 못했을까? 더 맛있는 걸 먹여주지 않았을까? 우리가 너를 지켜야 했는데 오히려 너가 우리의 마음 치유를 많이 해주고 오히려 너는 받은 거 없이 갑작스럽게 너무 허망하게 우리의 곁을 떠나가게 되었네. 사랑아, 우리가 너에게 너무 부담감만 줬나 봐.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우리 곁에 있어줘 라고 했는데 넌 정말 아픈 척 하나도 안 하고 우리 곁을 떠나게 되었네. 아프면 아프다고 좀 말을 해주지. 나는 너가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 누나는 집에 못 들어가고 있어. 집에 가면 너가 없어서 그게 너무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집에 아직 못 가고 있어. 아직 너가 우리 집에 있을 것 같은데 없대. 그게 너무 두려워. 널 보러 가고 싶은데 너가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. 내가 많이 보고 싶겠지만 조금만 기다려줘. 좀만 더 슬퍼하다가 웃는 모습으로 널 보러 갈게. 너가 걱정하지 않게 씩씩하게 이겨낼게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, 사랑아. 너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은 우리 가족으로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아빠의 마지막을 지켜줘서 미안하고 고마워. 다음 생에는 내 자식으로 와줘. 이 편지가 하늘에 닿았으면 좋겠다. 내 꿈에 나와줘. 너무너무 보고 싶다, 내 애기. 내 동생. 너무 사랑해. 보고 싶어.